흘러가는 시냇물도 나를 조롱하는 것 같아. 이게 부정경험식이에요. 이게. 예. 크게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이런 거예요. 내가 삼동원에서 <laughs> 그래도 이제 실무 책임자였잖아요. 그러면 우리 간사들을 많이 듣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간사들이 제가 아침 자선 안 나가면 우리 간사들도 자선 안 나와. 가지고 우리 부원장님이 <laughs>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이렇게 봐. 그런데요, 제가 어느 날 이제 우리 간사들이 우리 부원장님 유출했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그날 내가 늦게라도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아침 그 다음날 자선을 나가면 아무도 안 나와 있어. <laughs> 그러면 내가 우리 간사들을 다 집합시켜요. 그리고는 막 뭐라고 해. 야, 이놈들아, 수도자들이 아침 자선을 않고 너희들 아침밥을 먹을 수가 있어? 막 뭐라고 그래. 근데 내가 그때 제가 나를 발견했어요. 저도 자선하기가 싫어. 뭔 말인지 아세요? 저도 자선하기가 싫어. 그런데 자선하기가 싫다라는 그 말을 하는 것이 쪽팔려. 왜? 내가 수십 년 동안 그리고 명색이 훈련원의 부원장인데. 그런데 그걸 감추고 거기다 막 오히려 투사를 하는 거야, 더. 야, 이놈들아, 수도자들이 좌선을 빼먹다니. 그것도 바로 그러니까 나도 자선을 하기가 싫은 그거, 나도 자선하기가 싫은 거 그것을 내가 이렇게 거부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페르소나라는 것은요, 큰 것도 당연히 작은 것도요, 아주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마음의 일어남이 있어요. 이건 부정적 마음의 일어남이야. 예, 이게 일어납니다. 예, 이것도 육식, 이렇게 경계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이 세 가지 단계를 제가 말씀드린 이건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앞으로 이제 일을 하면서 이게 이 세 가지의 방식에 의해서 여러분의 수행의 방법이 약간 다르시합니다. 예. 자, 우리가 지금 세 번째 정신 차리는 공부는 바로 2단계의 나의 의식을 들어가게 만드는 거예요. 2단계에, 2단계에. 자, 제가 첫 공부 중에 첫 공부가 뭐냐면 알아차린 나를 확보하는 것이 첫 번째 공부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이 알아차린 나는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바로 이 페르소나, 에고, 이 셀프, 더 나아가서는 이 나 없는 자리까지 관통할 수 있는 의식의 가능태예요. 가능태. 무슨 말이냐? 이 알아차린 나는 자유의지를 발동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이 없으면 절대 수행할 수가 없어요. 의식이 확대가 안 돼요. 아까 그랬잖아요. 내가 커피 믹서를 먹고 싶은 그 마음, 먹고 싶은 그 에너지를 알아차리고 가지고 어쩝니까? 이 알아차린 나가 생기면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는 힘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자유의지야. 자, 이 자유의지가 바로 나를 여기까지, 나 없는 그 의식의 그 3차원을 뚫고 다차원의 세계에 나의 의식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이거예요. 알아차린 나야. 그래서 첫 번째 그 대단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그런데 이것이 단계별 공부는 아니에요. 이게. 이 단계별 공부는 아니야. 항상 어떤 사람은 뭐 페르소나가 나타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경험식, 어떤 때는 이 분별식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편안하고 조용할 때는 어떻습니까? 바로 이 상태가 되겠죠. 그러나 무언가 경계가 의해서 이렇게 나한테 부정적인 마음이 일어나면 이렇게 오고 이 페르소나가 주인 노릇하게 만들 때도 있겠죠. 그럴 때 바로 이제 여기에 따라서 수행의 방법이 약간 다르셔야 해요. 근데 수행의 방법은 다른데 수행의 원리는 똑같아요. 자, 알아차리고 받아들인다. 이거 메모하세요. 이거. 알아차리고 막. 자, 내가 이렇게 알아차리고 알아차린다는 것은 바로 이것, 이렇게 묶여 있었던 페르소나에 내가 묶여 있었던 알아차린 나가 알아차린 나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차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찌입니까? 이렇게 되면 바로 이것을 알아차리는 알아차린 나. 그리고 어쩝니까? 이것을 받아들여요. 그런데 여기서 이것을 받아들이려고 그러는데 이걸 못 받아들이게 만드는 게 뭐죠? 바로 이거예요. 부정적 마음에 일어나. 이 에너지가 나를 이걸 못 받아들이게 만들어. 자, 그래서 이 알아차린 나가 이걸 알아차렸어. 알아차리고 이 부정적인 이것을 나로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이 부정적인 마음의 일어남이 나를 못 받아들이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 알아차린 나가 이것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이게 바로 이제 수행의 방법이야. 네.
자, 그래서 이 알아차리고 부정적인 걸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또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나의 자아가 이제 이게 온전한 자아가 되는 거죠. 이것은 뭐예요? 자아가 분열된 거야. 경험적 경험식이 이렇게 분열된 거잖아. 자아가 분열된 거야, 이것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알아차리고 이걸 내가 부정적인 걸 받아들이면, 제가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설 수 있는 정신병하고 나설 수 없는 정신병이 있다고 했잖아요. 나설 수 있는 의처증 환자는 어떤 사람이 나설 수 있어요? 본인이 의처증 증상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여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의처증 환자가 아니에요. 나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받아들이려고 알아차렸지만은 받아들이려고 할 때 어쩝니까? 바로 이 부정적인 마음의 일어남이 못 받아들이게 만들어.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이게 하는 그것이 바로 이제 그 치유 방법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제 남편으로서의 자아가 완성이 되는 거지. 이게 분열도에서. 그래서 이 경험식이 된단 말이에요. 이 경험식이 또, 자 보세요. 경험식은 어떻습니까? 나의 육식과 지금 이게 분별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이게. 나의 이 느낌, 감각식을 지금 이렇게 나와 분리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알아차리고 이것도 알아차리고 이걸 받아들여, 이게. 그러면 어떠냐? 이 분별식이 나타나. 분별성이, 이 나라는 것이. 자, 여기까지는 아까 말한 대로 크게 어렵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이건 심리학적 그 치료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빌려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어쩝니까? 그냥 여러분들 가끔 이런 생각이 있죠. 편안하게 그냥 지금 여기 존재하는 거죠. 대종사님 말대로 그냥 상동로 하는 거죠. 이렇게 있는 그 상태, 이 상태까지. 근데 이제 바로 이제 여기에서 이 상태로 가는 이게 바로 이제 정신 차리는 공부예요. 여기. 이 공부는 특별한 우리가 공부를 좀 하셔야 합니다. 이게. 근데 이것도 말할 것도 없이 이것도 알아차린 나로 가는 건데, 이 알아차린 나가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는 알아차린 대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것이 없는 그 자리, 그냥 펑 떨어져 버리는 거야. 아주 그냥 이 자리. 이 자리를 가는 공부, 이게 바로 정신 차리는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가가지고 갔을 때 우리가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가 바로 열반 적정의 세계야. 자, 이게 세 번째 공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공부가 있어요. 네 번째 공부는 아까 대동사님 두 번째 공부가 뭐라고 했냐면 알아차린 나를 가지고 경계를 분석하고 나의 욕심을 해서 어쩝니까? 인과에 맞춰서 복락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공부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에 똑같은데요. 이것이 이제 그때는 알아차린 나였어요. 알아차린 나. 그랬죠? 알아차린 나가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정신 차린 나로 되는 거예요. 정신 차린 나로. 그래서 아까 알아차린 나 대수유물을 분석하고 나의 욕구, 사고, 감정을 대입해서 복락의 길을 가는 거예요. 이 방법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알아차린 나가 정신 차린 나로만 바뀌는 거예요. 자, 이게 네 번째 공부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전체적인 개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는 강의를 듣는 공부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삶 속에서 숙제를 해오셔야 그 다음 단계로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숙제. 지금 여기 알아차리기 이 공부인데요. 어떻게 하냐면 바깥 경계, 나의 마음의 일어남. 자, 이걸 알아차리는 연습을 일주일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아침을 먹고 커피 믹서를 보니까 커피 믹서가 먹고 싶다라는 마음이 일어난다. 이렇게 알아차리면 돼요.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자, 아침밥을 먹으면서 남편이 이 사람아 이것도 미역국이라고 끓였는가? 간이 안 맞네. 어? 나하고 몇십 년 살았다고 내 입맛 하나 톡톡 못 맞춰. 이렇게 이 얘기를 하니 내 마음이 서운하고 서글프고 화가 난다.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건 그러니까 뭔 해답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알아차리면 돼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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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양원석 교무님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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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다 라고 이렇게 그냥 그걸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생각나는 대로 하셔야 합니다. 이거 놓치면 다시 잡고 놓치면 잡고 꼭 말로 한번 하세요. 그 사람이 했던 것 대상이면은 그 사람의 표정이 돼가지고 말로 행동으로 그 뉘앙스를 그대로 표현하세요. 아까 그랬잖아요.
남편이 미역국 먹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먹으면서 그대로 하는 것 같이 눈짓 같 야, 이 사람아, 이걸 미역국이라 그랬는가? 자네 나하고 몇 년 살았는데 내 입맛 하나를 못 맞춰. 자, 뉘앙스까지 그대로. 그렇게 하니 내 마음이 내가 30년 미역국 끓여준 거 밥 해준 거 본전머리도 없이 나를 우습게 하네? 라는 마음이 일어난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눈으로만 알아차리려고 할 겁니다. 보통. 그러니까 이것도 육근을 다 동원해서 알아차리요. 그래서 어쩝니까? 조금 지그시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세요. 지그시. 지그시. 거기에 의식을 좀 머물러 가지고. 자, 이것도 마음의 일어남, 이걸 쉽게 여기에 판단으로 넘어가지 말고 그냥 지그시 이것도 자기 마음의 일어남을 지그시 느끼는 연습을 하세요. 그래서 어쩝니까? 알아차린 나가 바깥 경계도 그렇고 안쪽 경계에도 조금 머무를 수 있게끔, 자, 주할 수 있게끔, 머무를 수 있게끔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 질문 있으면 하세요. 야, 질문 없으면은 강의를 너무 잘하니까. 오늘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치려고 합니다. 예.
이 프로그램은 세상에 은혜를 나누고 싶은 여러분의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방송교화에 여러분의 마음을 보내주세요.